어, 그쪽에서 인수 제안을 뭐 했다는 지금 어, 기사도 많이 나고 하는데, 사실 인수 제안하는 거는 디즈니뿐만 아니다. 그동안에 지난 십오 년 동안 인수 제안은 너무너무나 많았고요. 다만 유독 요 디즈니의 어떤 뭐 인수설 이런 게 지금 유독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, 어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지금 그 디즈니나 닌텐도는 이 업계 또 세계적인 어떤 하나의 시장을 볼 때 대선배라는 생각, 또 저희가 많이 배워야 될 큰 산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같이 협력할 부분이 있으면 같이 협력을 해서 그를 통해서 어, 배우고, 또 저희가 우월한 부분이 있다면 그 우월한 부분 또 잘 활용을 해서 저희가 있는 아시아뿐만 아니라 저희가 미처 나가지 못했던 다른 시장들에서 어, 또 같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고 윈윈 전략 성공하고 이런 것들을 지금 추구하려고 하고요. 그, 그런데 그런 어떤 이 일련의 과정들이나 어떤 어, 얘기 속에서 저희가 어떤 회사를 매각한다든지 하는 것은 계획에 없습니다.